나 가는 중이야.
보고만 있었구만.
응.
메인도로 진행하면서 할라 했는 거였는데.
아, 나는 여기 집 보고 있었어. 집 경계하고 있었어.
4번이 쏘는 거 이거 씨 누나 못 넘어오겠는데?
넘어왔어. 넘어왔어. 다행히. 어어어.
자기가 왜 놀래? <laughs> 내가 노는 거야.
내가 놀랬어. 살 수 있지?
응.
아니 죽을 건데?
안 돼. 차 탔다, 쟤네.
일로 붙인다. 혼자밖에 없잖아. 누나 얘 살려봐. 아 씨발 이게 져? 나무 뒤에. 얘 기절했다. 밑에 스르륵 쏜다.
근데 나한테 쳐맞아. 봐줘, 자기야.
나이스.
컷.
나이스. 밑에서 좀 한다. 와, 이 새끼 나 확기 찍으려고 그랬어. 걔 미친 또라이 새끼.
나 피.